안녕하세요. 갑자기 일어날 때 머리가 핑 돌거나 앉아있다가 어지러운 적 있으신가요? 많은 어르신들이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시는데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. 어지럼증은 단순 피로가 아니라 혈압, 심장, 뇌 건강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. 잠깐 핑 돌고 바로 괜찮아지면 큰 문제 아닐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자주 반복되면 위험합니다. 첫 번째 원인은 혈압 문제입니다. 특히 갑자기 일어날 때 핑 도는 경우 저혈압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빈혈과 영양 부족입니다. 밥을 적게 먹거나 고기 안 드시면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. 빙빙 도는 느낌이 들면 귀 문제일 수 있고 갑자기 심하면 뇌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. 이 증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 가세요. 생활 습관만 바꿔도 좋아집니다. 혈압약, 수면제도 원인일 수 있습니다. 임의로 끊지 말고 상담하세요. 어지럼증은 넘어짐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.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어지럼증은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이니 오늘부터 원인을 확인하고 안전하게 관리하시면 넘어짐 사고까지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.